자, 오늘 리뷰할 스킨은 바로 이 데드아이라는 스킨입니다. 자, 우선 이 스킨은 약간 사신? 약간 그런 느낌의 스킨이죠. 일단 모자와 모자 안 쓴 버전 두 개가 있는데, 자, 일단 모자 쓴 버전은 마이클 잭슨 느낌이 들죠, 확실히. 자, 우선 일단 한번 마이클 잭슨의 emote 비슷한 거 한번 봅시다. 그냥 마이클 잭슨인데, 자, 우선 보면 등장비, 일단 스킨 자체는 약간 100tier? 이번 시즌 100tier 느낌이 들어요. 아이고, 보시면 약간 색깔은 다른데 일단은 몸에서 나오는 그 효과가 같아가지고 좀 비슷하죠. 얘는 대신에 안개가 내려와요. 올라가는 게 아니고. 자, 일단 스킨 자체는 깔끔해요. 외관이 스타일리시하고 나쁘지 않고, 일단 연기가 아래로 향하고 있어가지고 시야를 덜 가리고, 스킨 자체도 모자 빼고는 이렇게 제가 조준했을 때 가리는 그게 없어요. 일단은 나쁘지 않아요. 잘 나온 전설 스킨. 자, 일단 내릴 때 모습 보면 코트가 또 그렇게 휘날리는 게 아니어가지고 여기 뒤에서 시야를 가릴 일도 없고, 점프했을 때 코트가 위로 올라오는 일도 별로 없어요. 나쁘지 않아요. 다 홀리에지스가 아니?
Why? Good. It's like Timmy. It's like not really just okay.
<laughs> 두 팀 왔다 여기도 그래도.
Up auto pick up on. One shoot at the same time.
찜피 기절.
Oh, yep.
어, 찜피. Nice. 한 명 더.
어? 안 맞았네?
기절.
I'm healing. Sorry.
Oh, one more team. Oh, no, no, no. Ah, grenade.
Are they dead?
Yeah, he was really far. Oh, he killed himself. I can't get in. Okay, I'm good.
자, 누가 저 쐈어요, sniper.
누가 쌌는데요?
아니.
어떤 놈이 겁대가리 없이 서쪽이었던 것 같은데?
누가 쌌는데?
어?
아, 찾았.
C?
이쪽, 이쪽, 이쪽.
어, 딴 팀인데? 딴 팀?
네. Ping 지워요?
스나 2명 이상인데 이거?
It doesn't. 여기 사람? 열, so bad.
죽여요?
Bot.
나무 뒤에 사람?
한 대.
나무 뒤에 사람 조심해요. 아이고. 다운.
Nice.
Nice.
어디 머리를 내밀어.
360. <laughs> Up and shoot. Item what? 22.
My gun won't shoot. Dead.
Nice. 일단 스킨 나쁘지 않아요. 약간 아침 시간대인데도 잘 어울리고, 약간 그 영화에서 주인공 뒤에서 약간 그 주인공 막 그윽한 눈으로 바라보는 그 악역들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나쁘지 않고, 일단은 마이클 잭슨 닮은 거는 부정 못하고. 마이클 잭슨이야 이거 누가 봐도.
여기 사람 있어요.
로켓 확인.
응?
Can see the boat in my visualizer. 바로 앞에 있네.
라이트 라이트. 안 맞았다.
Oh yeah, it's the whole squad. Whole.
한 대, 두 대, shield 없어. 찜피 한 대 더.
Low, super low.
한 대 더. He's super weak. One shot, one shot.
끝.
한 명 더.
Two down. Nice.
What a fuck?
So easy.
Build도 안 하고 그냥
<laughs> Bot들은 아니었는데.
I will kill you.
<laughs> 여긴 상자 있네요. Don't shooting us.
A whole squad.
<laughs> 우리 마을 squad 아니야. 어딨어요? I see.
근데 오른쪽에도 있어요.
팀? 한 명 기절.
Ooh, what a pro.
기절 킷, 킷, 컷.
Thank you.
<laughs> 아, 나무가 막았다. 기절 안에 죽이려 했는데. 여기 들어가야 돼요? 까비.
Come on.
Yeah, I hit him.
들어가야 돼요. Come on.
Guys, there's so many people here.
저기 두 팀 있어요, 지금.
아, 여기 못 간다. 아. <laughs>
Why?
I've never been here. So that's a good thing for me.
갈 수 있나? 아, 안 된다. 아.
근데 여기가 많이 가봤는데 안 없어져요.
그 주변을 가야 될걸요?
그런가?
일단 건물이 있는 곳으로 가면 없어질 거예요. 한 팀 나왔네. 아, 두 팀 나왔네.
한 대.
나있다.
Yeah, I'm gonna build up here.
자, 잡으러 가볼까?
I have so much many mats.
얘네가 끝이 아닌데.
여기다 아파트 지을까요?
예. <laughs> 여기 끝에다가. 아파트먼트?
Dark Hotel.
어? 어? 계속 build miss나네. 25, 50.
Shield 깠어요.
뒤에 애들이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음, 뒤에.
그쪽 말고요. 얘랑 last 아닌데.
한 대.
<laughs> 하나 올라올려다 떨어졌네.
할렐루.
안 돼. 100, 25.
105. 맨 오른 왼쪽.
Hello, newbie. <laughs> 이거 왜 밑둥이 없어? <laughs> 로켓 맞아가지고.
아, you blocked. 아, 마셜.
쌀이. 라면 사리.
Aim is terrible.
Peek me.
Oh, they're pushing. They're pushing.
No, they're not.
Oh, I knocked him.
66. Shield 없음.
말 뻔했다. 뭐야.
105, 105.
One down. Too low.
Two down. Super low.
기절.
Nice. 아우.
Dude, what?
아? 아, 얘네가 4명이었구나. End. 아, easy game. <laughs> 아, 이거 안 했다. GG. <laughs>
아, GG.
GG.